전국 소상공인 점포는 약 삼백십팔만 개입니다. 그 중에 서울시 소상공인 점포수는 약 육십사만 개로 전국 소상공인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오 년 평균 생존율이 오이시디 평균 약 사십삼 퍼센트인데 반해 서울시 생활 밀착업종의 오 년 생존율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많은 소상공인이 경영의 어려움으로 폐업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창업 준비에 필요한 정보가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시에서는 우리마을가게 상권 분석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매월 십억 건이 넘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발달 상권, 골목 상권, 전통시장 상권, 관광특구 상권 등의 소상공인이 상권 분석에 구하기 어려운 인구정보, 매출정보, 임대료 정보, 창업 위험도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상권에 대한 위험 정도를 파악하고 자영업 지원센터의 컨설팅으로 업종 간 경쟁을 최소화하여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 우리마을가게 상권 분석 서비스를 통한 다양한 지원 정책으로 소상공인이 사업하는 데 어려움 없도록 서울시와 서울신용보증재단이 함께하고 있습니다.